꽃하 꽃미남 교수입니다. 오늘은 나의 유튜브 채널에 shorts 영상을 올리는 방법에 대해 가르쳐 드리려고 합니다. shorts 영상은 최근 유튜브에서도 밀어주고 있기 때문에 조회수와 구독자를 빠르게 올릴 수 있습니다. 정말 쉽습니다. 저를 그대로 따라 하시면 됩니다. 자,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유튜브에 shorts 영상을 올리실 때는 핸드폰을 가로로 찍는 것이 아니고 이렇게 세로로 찍은 세로 영상만이 shorts 영상에 적용이 됩니다. 자, 동영상을 올려볼게요. 업로드. 제가 전에 만든 세로 영상을 유튜브에 올리겠습니다. 클릭하고 제목 꽃미남 교수 적고요. shorts 영상을 올릴 때는 두 가지가 중요한데요. 첫 번째로는 세로 영상이고요. 두 번째로는 제목이나 설명에 shorts라고 적으시면 됩니다. 제목에 적으셔도 되고요. 이렇게 설명에 샵 shorts를 적으시면 끝납니다. 제목이나 설명 둘 중 한 군데 여러분께서 편하신 대로 정하시면 됩니다. 저는 제목에만 작성하기 위해 설명에서는 지웠습니다. 다음, 자, 아동용이 아니죠? 업로드. 이게 끝이에요. 처음에는 영상이 아마 이렇게 올려져 있을 거예요. 당황하지 마시고요. 좀 더 시간이 흐르면 shorts 영상이 완벽하게 적용이 될 것입니다. 자, 이렇게 shorts 영상이 정확하게 적용이 되었습니다. 정말 쉽죠? 완료!
구독, 좋아요.